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다 함께 찬송가 백육십 장을 부름으로 우리 새벽 예배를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봉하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거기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아멘. 자, 우리 오늘 말씀은 호세아서 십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십사, 십오, 십육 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뉘우침이 네 눈앞에서 숨으리라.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그 어린아이는 부서뜨려지며 아이 밴 여인은 배가 갈라지리라. 아멘. 북이스라엘은 겉으로 보면은 참 좋았습니다. 아니, 아주 잘 나갔습니다. 지금 호세아가 사역을 시작하기 바로 직전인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할 그때에 북이스라엘은 최절정을 달렸습니다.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비견할 만큼 나라는 크게 번성하였고 국방은 정말 튼튼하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을 구성하는 열 지파 중에 제일 선봉이 되는 지파 에브라임. 그 에브라임의 이름 뜻이 창성함인데 그만큼 북이스라엘은 창성함의 끝을 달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호세아가 이 말씀의 사역을 시작한 이후, 예언 사역을 시작한 이후 그때부터 급격히 그 모든 영광들이 풀의 꽃처럼 사그러집니다. 오늘 말씀만 보아도 동방에서 바람이 붑니다. 심판의 바람입니다. 특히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닥칠 심판에 대하여서 정말 끔찍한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호세아서에서 주님은 마지막으로 심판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이제 십삼 장을 마칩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사 장은 회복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주님의 바람을 담아 희망을 노래하십니다. 그런데 심판을 말하는 이 마지막 말씀이 무엇입니까? 아이 밴 여인의 배가 갈라질 것이다. 너무나 끔찍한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만큼 그 이스라엘 민족들의 죄가 크기 때문입니다. 다 그들의 죄값이며 그들의 죄 문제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패망은 곧 우리, 우리 모든 인간의 패망을 암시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 뛰어난 민족 이스라엘이 어쩌다가 이런 지경에 이르게 되었을까요? 대체 그 훌륭한 민족 이스라엘이 이 지경, 이 지경이라면은 오늘날 어느 나라, 어느 민족, 어느 백성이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답게 살 수 있을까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절망적인 현실을 보여주는 것 같지만 뜻밖에도 놀라운 구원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직접 내가 너희들을 구원하며 너희들을 살리고 너희들을 변화시키겠노라고 놀라운 말씀을 하시면서 신구약 전체를 관통하는 승리의 나팔 소리를 잠깐 들려주십니다. 딱 한 절 들려주시고 이제 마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승리의 나팔 소리, 그 구원과 영광의 그 나팔 소리를 함께 들으면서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먼저 십오 절을 보면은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에브라임 지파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으로 형제 지파 중에서도 제일 잘 나가는 지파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동풍이 붑니다. 팔레스타인 지역 동쪽은 바로 아라비아 사막이 있습니다. 저 아라비아 사막에서 너무나 뜨겁고 건조한 바람이 불어오는데 그것을 동풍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호세아는 이 동풍에 여호와의 심판을 동풍에 비유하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심판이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하면은 모든 샘의 근원이 말라버리고 토지도 전부 다 메말라 버립니다. 그동안 북이스라엘을 번영케 했던 쌓아왔던 모든 보물 창고들의 온갖 그릇들을 전부 다 빼앗기고 약탈당하게 됩니다. 전무후무한 국가적인 재앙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왜 이런 재앙을 당합니까? 십육 절을 봅시다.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그들이 자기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구출하셨고 구원하신 하나님, 이때까지 돌봐주신 하나님, 도와주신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신 그 하나님을 그들은 배반하였습니다. 금송아지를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부르면서 그렇게 자기를 속여가면서 그 신앙이 거짓으로 병들어갔고 그 하나님께 열심을 낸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바알 숭배, 우상 숭배를 할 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큰 죄를 범하는 줄도 알지를 못했습니다. 양심과 영혼이 마비되었기 때문에 도무지 하나님께서 아무리 깨우치고 말씀을 주고 책망을 해도 깨닫지를 못하였습니다. 도저히 희망이 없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서 오늘 십삼 장 마지막 말씀에서 이야기하십니다. 그 어린아이는 부서뜨려지며 아이 밴 여인은 배가 갈라지리라. 여기서 어린아이는 젖먹이를 가리킵니다. 원문을 보면은 젖먹는 아이를 가리키는데 젖먹는 아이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또 모태에 있는 아이 밴 여인의 그 태중의 아이는 도대체 무슨 죄가 있습니까? 하지만 그들조차도 소망이 없을 만큼 이 이스라엘 민족에는 더 이상 기대할 게 없을 만큼 철저히 뿌리처럼 뿌리까지 타락하고 병든 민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심판의 때에 그 어린아이 젖먹이를 땅에 패대기 쳐서 깨뜨려 죽일 것이고 이방 민족을 통하여서 그리고 심지어 아이 밴 여인의 배를 갈라버린다고 하는 참 인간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끔찍한 재앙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이 북이스라엘이 종말을 맞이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를 어떡합니까? 이러한 이스라엘의 실패는 곧 우리 온 인류의 실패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 민족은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고 살았습니까? 그들이 받은 은혜는 너무나 크고 대단합니다. 그 어떠한 민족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애굽 생활할 때에 열 가지 재앙으로 초자연적인 재앙으로 그들을 구출하였으며 그 후에도 홍해의 기적, 구름기둥, 불기둥 그리고 인도하시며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반석에 물로 마시우며 또 태양아 멈추어라 라고 하는 여호수아의 그 외침을 들으시고 가나안을 정복하시고 놋뱀 사건 등등 너무나 많은 헤아릴 수 없는 말씀의 기록들, 은혜의 기적, 기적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폭포수와 같이 받고 자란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그런데 이런 그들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데 결국은 실패하고 주님을 결국 배반하고 배신하고 반역하는 그 죄성이 바뀌지를 않으니, 그러면 대체 어떠한 민족, 어떤 나라, 어떤 백성에게 이제 희망이 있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첫사람 아담의 범죄 이후로 우리 인간의 피 속에 흐르고 있는 죄성은 너무나 끈적거리고 너무나 고래의 심줄처럼 질기고 완강하여서 도저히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여서 어마어마한 은총과 축복을 위로부터 그 은혜를 폭포수와 같이 수백 년 동안을 부어주시고 또 부어주셔도 변화가 될 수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죄 아래 있는 인간의 존재인 것입니다.
너무나 암울합니다. 그런데 이 암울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지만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뜻밖에도 구약 성경, 아니 신구약 그 산맥에서 전체에서 메아리처럼 울려 퍼지는 놀라운 한마디의 외침을 남기십니다. 다 함께 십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네 외침이 내 눈앞에서 숨으리라. 성도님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 그 유명한 부활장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그 부활장에서 사도 바울이 이 호세아 말씀을 인용하여 이와 같이 외쳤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지금 이 호세아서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그 부활을 통하여서 우리 주 예수 안에서 죄와 사망에 대하여 완전한 승리를 선언하시는 그 부활장 말씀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호세아서의 오늘 말씀이 바로 약 칠백 년의 세월을 뛰어넘어서 이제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부활장 말씀으로 연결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끝없이 실패하고 배반하고 범죄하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아무리 알려고 해도 알지 못하였고 주님께서 돌아오라 해도 돌이키지를 못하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구약 성경에서 보이는 이스라엘 민족이 보여주는 역사의 실상입니다. 하지만 지금 오늘 말씀 호세아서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가 그들을 속량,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겠다. 내가 그들을 사망에서 구속하겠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우리 죄로부터 속량하시기 위해서 친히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신 뒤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써 우리를 사망에서 구속하시는 그 생명의 말씀을 지금 하나님께서 예언의 말씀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호세아는 비씨 칠백오십 년경의 인물이기 때문에 거의 팔백 년 전에 그 팔백 년 이후의 일을 지금 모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루실 오실 그리스도, 오실 구원자 예수님께서 그러한 일을 이루실 것을 전혀 상상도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일을 모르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친히 본인이 직접 내가 직접 속량하시고 구속하시겠다고 하는 그 말씀을 듣고 놀라워서 사도 바울과 같은 기쁨의 외침을, 기쁨의 나팔을 부는 것입니다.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우리에게 이러한 구원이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우리는 정말 구제불능인 우리 인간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죄로부터의 속량을 이루셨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주님의 피로 씻김 받아서, 예수의 피로 씻김 받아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게 하여 주셨습니다. 사망으로부터의 구속, 누가 뭐라고 해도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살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주 예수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 영원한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안에 그 참 생명, 사망과 음부의 그 지옥의 권세도 깨뜨리는 놀라운 구원을 우리 모두에게 주님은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성도는 오늘 말씀에 호세아처럼 또 팔백 년 뒤에 사도 바울이 외치는 것처럼 사망의 권세, 죄의 그 모든 세력 앞에서도 당당하게 승리를 선포하며 선언할 수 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그 구원을 받아 누리면서 세상 그 무엇에 대해서도, 죄에 대해서도, 사망과 그 죽음의 권세에 대해서도 승리를 선포하면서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억누를 수 없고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패, 패, 패배시킬 수 없는 그러한 은혜의 삶, 믿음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처럼 복된 삶, 이처럼 은혜로운 삶, 이처럼 당당한 삶, 이처럼 영원한 삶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주어져 있고 그 일을 우리 주님이 친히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참 생명의 삶을 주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우리가 그 이름 안에 더욱 거하면서 그 이름으로 말미암는 생명과 그 이름으로 말미암는 승리의 역사들이 우리 삶을 통하여서 선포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삶을 통하여 선포되는 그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구원과 그 이름의 생명을 통하여서 많은 이들이 사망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그 주님의 승리의 나팔 소리를 먼 발치에서나마 듣고 이게 뭔 소린가, 이게 무슨 빛인가 하면서 우리 주님께로 돌아오는 문영혼들이 돌아오는 그 은혜의 역사가 우리 원동교회를 통하여서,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서 각 가정마다, 각 삶의 현장마다 이루어지기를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자, 다 함께 오늘 우리 호세아 말씀 앞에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아, 참 오늘 말씀에 통해서 저는 마음에 참 가슴이 두근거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사망아, 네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 승리가 어디 있느냐 외쳤던 그 사도 바울의 외침이 바로 호세아 선지자의 외침이었고, 그것이 바로 우리 믿는 참 성도의 외침이 될 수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친히 속량하며 내가 친히 구속하겠다고 하신 그 약속을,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약속의 성취가 바로 우리가 누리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이 이름 안에 힘써 가는 그런 신앙 되게 해달라고 합심하여 기도하고, 우리 자녀들이 다음 세대가 이렇게 그 삶을 통하여서 예수의 이름으로의 구원과 생명이 선포될 수 있도록, 또 이 모습을 보고 우리 삶의 현장과 사업장과 직장과 일터와 학교와 가정에서 모든 이들이 우리 주 예수께로 돌아오는 그 은혜 역사를 이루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고, 우리 원동교회와 우리 원동교회를 섬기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도저히 소망이 없는 죄인들입니다. 주님이 아무리 은혜와 놀라운 축복을 폭포수와 같이 수백 년을 부어주었어도 이스라엘이 이토록 타락하고 병들었고 주님을 배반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너무나 아담의 그 피에 흐르는 그 죄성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돌이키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은혜를 주셔도 축복을 주셔도 수백 년 아니 천년을 줘도 우리는 변화될 수가 없는 그런 정말 뿌리 깊은 부패한 죄인인 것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이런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내가 친히 너희를 사망으로부터 구속하며 너희를 죄로부터 속량하겠노라 말씀하시고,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주님, 이 외침처럼 이 승리의 나팔 소리를 들으면서 우리가 이제 때마다 그 어떠한 것도 막을 수 없는 믿음의 삶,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는 당당한 삶, 은혜로운 삶, 축복된 삶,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는 그 이름 안에 힘써 거하는 우리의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원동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담임 목사님과 함께해 주셔서 주의 말씀을 증거할 때마다 성령의 충만한 능력이 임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힘써 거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를 통하여서 주님의 그 구원 능력, 주님의 그 영원한 생명의 부활이 우리 삶 속에 역사하여서 그 승리를 선포하며 우리의 달라진 모습들, 우리의 변화된 모습들을 통하여서 문 영혼들이 감화, 감화되고 주님께로 돌이키는 그 은혜 역사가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우리 교회와 우리 삶 현장과 직장과 일터 속에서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